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어, 일단 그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들어가는 모바일 D램, 어, 마이크론 제품을 쓴다고 지금 말이 많았죠. 외신에서도 말이 많았고, 그 관련해서 어, 노태문 사장이 마, 이야기를 열어, 입을 열었습니다. 좀 진작에 열지, 어, 그 소식 여러분께 메인으로 전달을 드릴 거고요. 자, 삼성전자 아, 비밀병기라고 나온 제품이 있는데 그것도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최근에 삼성전자 변동성이 상당히 적은데, 자, 삼성전자 일봉입니다. 일본, 일봉. 자, 이 추세선을 쭉 보시면, 예, 추세선 보시면 계속 지금 어, 상방과 하방이 좁아지고 있는 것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어, 지루한 상황이죠. 상당히 답답하고 지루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 조만간 뭐 상방이 되든 아니면 뭐 하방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떤 형태로든 간에 터진다. 예, 터진다. 그, 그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어떤 형태로든 간에 터지는데, 어, 아무래도 여러 가지 뭐 자사주 매입 아, 앞으로 남아있는 게 또 칠조 가까이 되고, 또 하반기로는 가면 갈수록 뭐 실적이 좋아질 일이 더 많다 보니까 좀 긍정적으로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봅니다. 자, 삼성전자고요. 자, 삼성전자 우선주도 어, 차트로 보면 똑같죠. 다만 어, 거의 뭐 위아래가 추세선을 그었을 때 정말 이거 일, 완전 일치한다. 어, 삼성전자 본주는 약간 위로 좀, 어, 좀 이제 벗어난 적이 있, 있었지만 우선주는 그냥 정확하게 어, 보시는 것처럼 요 안에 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간에 어, 좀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최근에 나왔던 소식이죠. 요렇게 뭐 국내 소식뿐만 아니라 어, 외신에서도 많았어요. 뭐 삼성 갤럭시 S 이십오 시리즈의 마이크론 D램을 대거 탑재한다. 이게 처음에는 국내 소식이 아니라 외신에서도 먼저 나왔던 소식입니다. 여러 뭐 그 아이티 정보 관련해서 뭐 전문가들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소스를 보냈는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흘러 흘러 나오면서 우리나라 이제 뉴스에도까지 나왔죠. 자, 뉴시스에서도 자, 삼성 모바일 D램도 마이크론 제품 사용 경쟁력 논란. 그러니까 사실 저는 요것도 관련해서 제가 저도 어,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어, 조선비즈에서 바로 조선비즈뿐만 아니라 노태문 어, 사장이 입을 열었죠. 예, 보시면 노태문 삼성전자 사장 어, 갤럭시 S 이십오 엣지 올 상반기 출시한다. 출시하는데 디램 일 차 공급사는 어디다? 아, 삼성이다. 딱 그렇게 못을 박았다. 그래서 우리가 야, 삼성 스마트폰에 삼성, 어, 디램이 안 들어가 하는 그런 어떤 이슈나 이런 것들이 다른 게 워낙 그 에이치비엠과 가-, 관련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좀 와전돼서 삼성전자의 이런 여러 가지 좀, 어, 좀 안 좋게 이렇게 나왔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 <laughs> 아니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일이죠. 어, 그, 그 미국의 산호, 그 산호세에서 현지 시간 이십이 일로 어, 그 갤럭시 언팩 이공이오, 어, 행사 직후에, 어, 국내 기자 간담회를 열었어요. 국내 기자 간담회를 열었는데, 어, 일단 제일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제일 그, 그 하나는 에이피, 어, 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에이피하고 모바일 디램, 어, 두 가지였는데, 에이피는 뭐, 어, 퀄컴 거를 쓴다고 이미 이야기가 다 됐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뭐 그렇다 치고, 제일 궁금했던 게, 어, 모바일 디램이죠. 그래서 마이크론이 공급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어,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거 이제 질의응답에서 예, 그 노태문 사장은 S 이십오 시리즈의 에이피 그리고 디램 수급처에 대해서 정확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에이피는 전량 퀄컴의 스냅드래곤을 채택한다고 했고, 여기에 이제 마이크론이, 어, 그 디램을 공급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 어, 이 엠엑스 사업부의 결정이 좀 화제가 됐었죠. 그래서 디램 수급 역시, 어, 동일한 기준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노 사장이 디램의 경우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어, 이, 이런 점을 확실히 했어요. 그래서, 어, 물론 이 메모리도 여러 벤더들을 동시에 평가하고, 어, 공급망의 안정성을 위해서 복수의 이 파트너사와 협력 공급받고 있다. 그렇지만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를 계속, 어, 삼성 반도체도를 메모리를 지금도 하고 있고, 어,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쓸 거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 에스 이십오의 가장 많은 물량은 삼성 반도체를 하고 있는데, 어, 에스 이십육, 에스 이십칠 계속, 어, 게, 그런 것도 메모리는 우리 걸 쓴다. 뭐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쨌든 그렇지만 이 멀-, 멀티소스 전략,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 이것도 예전하고 똑같이 그렇게 간다. 뭐 걱정하지 마라. 대충 그런 이야기였다라는 거. 그게 아마 가장, 어, 핵심적인, 어, 이야기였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요거 여러분, 요것도 그 엑스알입니다. 안드로이드 엑스알인데, 이것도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좀 의미 있는 그나마 좀 제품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실 갤럭시 링도 기대를 했는데 조금 이제, 어, 기대에 못 미쳤죠. 사람들이 이제 생각보다 좀 약했는데, 자, 엑스알. 근데 요게 사실은 어, 애플이 얼마 전에 제품을 내놨죠. 그런데 이제 그 반응은 좀 뭐 쏘쏘합니다. 쏘쏘한데 어쨌든 요번에 열린 갤럭시 언팩에서 삼성전자의 어, 엑스알 확장 현실이죠. 요 헤드셋, 어, 이게 프로젝트 무한입니다. 프로젝트 이름이 무한인데 요게 시제품이 일단 공개된 겁니다. 시제품. 이게 어, 정식 그 발매되는 제품이 아니고 시제품이 공개가 됐어요. 요 제품은 어, 애플과 메타가 이 폐쇄형 오에스 운영체제인 비전, 호라이즌 요런 걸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애플하고 메타가 이 엑스알을 출시를 했는데, 그러니까 폐쇄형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만 이렇게 딱 쓸 수 있는 그런 건데, 요 제품은 요하고 좀 다르게 안드로이드 엑스알 어, 플랫폼을 탑재를 해서 개방형 어, 생태계를 자랑을 합니다. 하는 제품으로 어, 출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엑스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확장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뭐 브이알이라든지 뭐 에이알, 뭐 엠알 이렇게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이런 것을 다 아우르는 개념으로 이 사용자가 오감을 느끼면서 이 물리적 제한 없이 이 가상 세계와 현실을 넘나드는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기기입니다. 참고로 이게 예전에 거의 한 십 년 전쯤이 될 거예요. 뭐 기억하시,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대부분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이천십오 년도에 브이알 기기가 있었어요. 기어 브이알이라고 출시를 했었어요, 그때. 근데 뭐 거의 뭐 망작이었죠. 예, 망작이었고 뭐 성과를 거의 못 냈는데 어쨌든 신제품 출시를 그것 때문에 거의 십 년 가까이 미뤘다가 이번에 이제, 어, 제품을 내놓은 겁니다. 자, 요거를 제가 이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직접 어, 체험을 한 사람이 있어요. 이거 요걸 끼고 직접 체험을 했는데 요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 우리가 여러분 아이엠, 아이언맨 다 보셨잖아요. 아이언맨이 이 슈트를 입고, 슈트를 입고 그 슈트 안에서 이제 바라보는 그런 어떤 영상, 그런 거하고 거의 비슷한 걸 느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나, 어, 스페인 프로 축구팀 에프씨 바로, 바르셀로나 요거에 대해서 유니폼을 많이 물었어요. 딱 묻자 바로 그냥 그 홈구장으로, 스페인의 홈구, 홈구장으로 바로 안, 안내했습니다. 캄프누입니다. 홈구장 이름이. 여기로 바로 안내하면서 막 설명도 하고 뭐 그런, 이게 인공지능하고 어떤 혼합이 되면서 이런 역할을 했다라는 거. 어쨌든 삼성전자 요 제품 한번 좀 기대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여러분 요것 좀 잠깐 한번 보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시장 규모가 작년이 엄청나게 좋았죠. 좋았는데 올해가 더 좋다. 예, 올해가 작년보다 시장이 더 커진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도 거의 올해보다는 아니지, 올해보다도 커지는데, 그러니까 이십사 년 대비로는 커지는 건 아니지만 내년에도 엄청 커진다. 자, 여기에서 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만 좀 따라와 줘도, 어느 정도만 따라와 줘도 우리가 먹을 파이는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요거 보여드리는 거는 뭐냐면, 어, 제가 서두에 삼성전자가 일봉이 지금 상당히 지루하게 옆으로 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수요, 어, 시장의 어떤 성장, 시장의 수요는 우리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지-, 주가도 좀 답답하고 이런 상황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시장이 어, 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다만 삼성전자가 이제 조금 이제 잘 해야 되겠지만 시장 자체는 좋다라는 걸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